여러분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투자생활 종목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우리금융지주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오늘 우리금융지주에 대해 목표 주가 일만 오천 원을 제시했는데요. 우리금융지주 주가가 이십일 일 종가 기준 일만 백오십 원인 점을 감안하면 약 사십팔 퍼센트 상향한 것입니다. 이 같은 목표가 제시는 우리금융지주의 올 일 분기 순이자 마진과 비이자 이익의 서프라이즈 때문인데요. 실제로 우리금융지주가 이십일 일 발표한 올 일 분기 실적을 살펴보면 지배 순이익은 육천칠백십육억 원으로 한투증권 추정치를 십육 퍼센트, 시장 컨센서스를 이십삼 퍼센트나 상회했습니다. 한투증권 백두산 책임연구원은 이날 리포트를 통해 우리금융지주의 엔아이엠 상승폭이 예상보다 컸고 비이자이익이 견조했으며 판관비 관리가 잘된 덕분이라고 평가했는데요. 그럼 우리금융지주의 일 분기 실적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일 분기 은행 엔아이엠은 일 점 삼오 퍼센트로 전분기 대비 육 비피 상승했는데요. 저원가성 수신 증가, 정기예금 금리 repricing, 대출금리 조정, 시장금리 상승 효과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시장금리나 repricing 동향을 고려하면 엔아이엠은 이 분기에도 전분기 대비 이에서 삼 비피 추가 상승 전망이 기대됩니다. 은행 대출은 전분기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가계대출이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한 가운데 중소기업 대출이 사 점 육 퍼센트나 증가한 덕분입니다. 일 분기 그룹 판관비는 전년 동기 대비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우리 금융캐피탈 엠앤에이 효과를 제외한 은행 분기 판관비 증가율은 오히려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올해 연중으로도 그룹 판관비는 일에서 이 퍼센트 내외 증가가 전망됩니다. 여기에 향후 주가 상승을 기대하는 모멘텀은 과연 무엇일까요? 백 연구원은 이에 대해 지난 사월 십오일 블록딜을 통해 우리금융캐피탈 지분율을 팔십칠 퍼센트까지 확대한 점을 꼽았는데요. 캐피탈과 더불어 카드와 종금 실적도 호조세를 보이고 있어 비은행 이익 비중은 점진적인 확대가 기대됩니다. 또 예보의 지분 매각 관련 노이즈에도 불구하고 부진했던 자산 관리와 유가증권 중심의 비이자이익 반등까지 감안하면 올해 실적 turnaround 중심 접근이 유효하다고 백 연구원은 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 분석 잘 참고하시고요. 저는 이포커스 김지수 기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